자, 지난주 금요일 날 에, 오픈을 해서 말씀드렸던 게 에, 일단은 월요일 날 좀 배팅을 세게 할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 같이 동참하십시오 했는데, 이제 월요일 날은 주말에 이제 제가 너무 위축이 됐죠. 코로나십구 관련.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사실 코로나십구 관련 위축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는 어찌됐건 금요일 날 인바이오를 좀 평균 단가가 높아요. 제일 높게 된 게 이제 아마 만 삼천 원이실 거예요. 그죠? 만 사천 원부터 다섯 차례. 말도 안 되는 거죠. 다섯 차례 분할 매수라는 게. 근데 뭐 기준점 딱딱 잡아드렸으니까 만 사천 원, 만 삼천삼백 원, 그리고 만 이천육백 원 이렇게 편입하자. 어, 칠백 원 단위로 오 퍼센트 등락 범위로. 그렇게 하고 훅 밀렸어요. 말도 안 되게 밀렸어요. 만 이천 원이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추가 이 퍼센트를 더 들어가자. 손절하지 말고. 그래봐야 오 퍼센트니까. 그래서 일 퍼센트 더 편입하고, 어, 평균 단가 만 삼천 원 미만으로 낮춰놓고 어제 이제 월요일 날 하루 견뎌내고 계속 난리가 났었죠. 어, 이거 어떻게 해요? 하고 이제 왜냐면 만 천 원까지 깨져버리니까. 그래서 거기에서는 멈춰 계세요. 왜냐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추가 편입도 애매하고, 그럼 저점과 그 변동성 기준 거래량까지 보면 대처를 합시다 했는데 어제 엔젠바이오가 상한가를 갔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신규주의 기준에 어, 박셀박셀 피플피플, 그리고 나서 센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소룩스, 그리고 나서 몇몇 단타 종목, 그리고 나서 포인트 모바일. 지난주에 포인트 모바일이 세 번 상한가 갔어요. 근데 그게 다 공개주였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가지 못했단 말이죠. 그 기준에 오늘 아침에 엔젠바이오를 재차 이제 오픈을 해드렸고, 어제 야간 교육해드렸고, 거기에 인바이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퀀타매트릭스는 오픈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동시호가 너무 세게 진입이 돼서 고민을 하다가 결론은 이제 인바이오가 상한가 먼저 들어갔고, 우리는 짤없죠. 오 퍼센트 채우고 있는 인바이오를 짤없이 절반을 차익 실현. 상한가 무조건 절반 털어내는 거예요. 이제 화장실은 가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범위에 그럼 놓고 볼게 퀀타매트릭스, 엔젠바이오, 명신산업, 엔에프씨를 보자. 엔에프씨는 거래대금 지금 없으니까 좀 제한적으로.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명, 그 엔에프씨는 좀 제한적으로 본다면 명신산업이 사실 상한가에 이렇게 먼저 들어갈지 몰랐고, 명신산업이 거래대금 터져 있으니 명신산업, 그 다음에 우리는 문자가 나간 게 퀀타매트릭스, 그 다음에 이제 엔젠바이오는 뭐 어제 오늘 오픈이 됐고. 근데 요분의 요 글이 제가 판단할 때는 뭐 우리 쪽에 오픈된 걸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내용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조금 전에 보니까 어, 털은, 털은 건가요인가? 뭐, 뭐, 뭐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오늘 어, 일단은 어디 있어? 상치면 바로 가입합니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우리가 뭐 상따하는 방도 아니고. 여기 보시면 뭐였더라? 어, 털어내기였나요? 엔젠 크 하셨는데 이게 이제 뭐 어, 변동이 나오는 게 이제 털어내기였냐의 질문인 건지, 야 니들이 먼저 사고 이거 턴 거 아니야 그런 말씀이신 건지 모르겠어. 근데 아까 이제 오전에 아홉 시, 일단 아홉 시 좀 넘어서인가요? 어, 퀀타매트릭스 올려놨단 말이에요. 아홉 시 십사 분에. 현재가 십이 점 칠이구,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인데 이때는. 어? 지금 얼만데? 이만 칠천 원인데. 아무리 우리가 힘이 세다고 해도 시가총액 삼천억짜리 거래대금이 지금 터져 있는 천사백억 거래대금 터져 있는 종목을 우리 마음대로 뭐 기준을 잡아서 돌려놓는다? 그거는 불가능하죠. 어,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을 만약에 이런 분위기를 조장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제 입장에서는 뭐 내보내야지. 예, 내보내야지. 요 십삼만 칠천 원 잘못돼 있네. 이거 십삼만 칠천 원까지 가려나? 음, 잘못 적어놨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인바이오 같은 경우 오늘 기준에서도 일단은 편입의 기준이 잘 잡힌 상황이고, 또 라이브 방송이나 이제 채팅방에서 어, 행복한 차익 실현이 나왔고, 이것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엘지전자의 흐름에서 또 이것이 LG화학 팔십이만 원에 차익 실현하고 지금 발만 동동동동 구르고 있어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그런 흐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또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때문에 그냥 어, 방 안에서 한바탕 했죠. 그 일부러 그랬다고 말씀드렸죠. 어? 일부러 그런 이유가 에, 힘들어 하시면 아니 내 돈 손실을 하고 힘들어 하시고 그럼 되겠냐고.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십일만 원부터 들어가서 십오만 육천 원에 전량 차익 실현하고 재편입해서 평균 단가 최고 높게 잡은 게 십육만 원. 사실 그 이하잖아요. 그렇게 잡아놓고 십육만 원에 또 십 퍼센트 차익 실현하고 이십 퍼센트 남아있는데 나는 위에서 샀어요. 삼백 명의 유료 회원님들을 내가 어떻게 개별적으로 다 맞춰드려. 그리고 오늘 분명하게 말씀드린 게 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어, 십오만 원 전후에서 전략 잡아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왜 인바이오 아침부터 개장초부터 인바이오, 엔젠바이오, 퀀타매트릭스를 개장초부터 보고 있었잖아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일단은 그 개장초에 엔젠바이오 넣어드렸는데 사실은 퀀타매트릭스를 고민을 해서 위로 올려놓은 거예요, 오늘. 이거는 이제 그 저 흐름의 기준은 엔젠바이오 이제 아홉 시 육 분에 이미 엔젠바이오, 어, 저희 연구원분이 올려놓으셨고 십 점 삼육이더라도 늦지 않는다. 우리 십오 퍼센트까지 따라 붙으니까 인바이오 날아가자. 예. 인바이오 편입. 예. 라이브 방송에서는 만 이천팔백 원 또 그 이하에서 편입, 추가 편입이 된 거고, 서울 반도체 오늘 뭐 신고가 랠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 동진쎄미켐 폭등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이제 돌고 있죠. 순환성이 살살. 어? 아이티 대형주 이외에 에, 소부장 쪽에서 살살 돌죠. 어, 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퀀타매트릭스, 그리고 쭉 내려서 와 thank you 하고 이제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어, 이 차 브이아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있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번 올려드렸잖아요. 기다리세요. 잠시만. 십오만 원 공방에서 차익 실현 여부, 재편입 여부. 왜? 십육만 원 십 퍼센트 덜어놨으니까. 재편입을 해도 명분이 있어야 되고, 위로 치고 올리더라도 명분이 있어야 되고, 또 어제 기준에 에, 위로 치고 올릴 때 예를 들어서 십육만 오천 원에 편입을 했다. 예를 들면 그러면 그 밑에서 오 퍼센트 등락 범위, 그러면 십오만, 에, 십육만 오천 원에 오 퍼센트면은 십육만 삼천 원, 사천 원 되나요? 그 기준점은 평상시에 알려드렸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보자고. 음, 그렇게 해서 뭐 들어가실 수도 있고, 꼬리 달고 돌릴 때 거기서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은 멈춰 계시라 그랬죠. 어차피 거래량 보고 대처를 할 거니까. 그래야 그 뒷부분에, 예, 인바이오 차익 실현하시고, 어? 차익 실현하시고 상한가에도 차익 실현 절반 하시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뭐 수익 나신 이 금액으로, 어? 차익 실현하신 이 금액으로 어떻게 한다? 뭘 어떻게 해요? 지금 우리 들어간 게 지금 퀀타매트릭스, 어, 또 들어갔잖아요. 이만 오천육백 원에. 그럼 천사백 원 올랐으면 얼마야? 또 거기서도 한 오 퍼센트 되네요. 응? 전부 뭐 이 수익들 다 내시고 뭐, 응? 전부. 계좌 계신, 갖고 계신 분들은 더 올려주세요. 더, 더, 어? 더 올려주세요. 외부에 계신 분들도 좀 보시게. 그럼 오늘의 기준은 만약에, 예, 명신도 상, 어, 상한가 갔어요. 명신산업, 인바이오 상한가, 명신산업 상한가 두 개 잡아먹은 거고, 뭐 개별 매매 들어가신 기준이 잡히신다면, 그다음 퀀타매트릭스 이제 전략 잡아드린 거고, 엔젠바이오 잡아드린 거고. 예, 퀀타매트릭스 지금 이만 팔천 원을 목표 주가로 접근을 했는데, 예, 목표 주가 이제 지금 기준이라면은 삼만 원으로 상향을 합니다. 삼만 원으로 상향을 하고, 그래 놓고 이제, 예, 전략 기준 다시 잡죠. 그래서 퀀타매트릭스 조금 전에 이제, 예, 올려드렸던, 음, 자료 내용, 인바이오 자료 내용 같이 볼게요. 같이 놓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전략 짜면 되죠. 인바이오 같은 경우는 십일일 날 이렇게 계속, 계속 잡아드렸어요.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만 삼천구백오십 원부터 해서, 어? 거기서부터, 어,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분할 매수 잘했고, 마지막 분할 매수 네 번까지 다 들어간 거죠. 어? 세상에 무슨 네 번씩 분할 매수를 해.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단타 종목은 어떻게 해요? 씨젠, 천하의 씨젠도 손절. 이번에 씨젠 두 번이나 손절했어요. 일 퍼센트씩 또 오 퍼센트 들어가서 손절 두 번이나 했어요. 근데 이 종목은 교육용입니다 하고 한 이, 삼 주 만에 교육용 문자는 이, 삼 주 만에 나왔죠. 잘 안 나가요, 교육용 문자가. 근데 성공이 됐죠. 오 퍼센트 다 채웠고, 오늘도 마지막 채웠고, 오늘도 신규 채웠고. 그리고 여기서 상한가 차익 실현한 거. 보합에 출발해요. 거의 강보합. 음? 그렇게 출발한 거. 그리고 이거를 이제 퀀타, 어, 매트릭스. 요런 거 이제 이렇게 눈에 보일 때 한 번씩 먹는 거예요. 어디서? 주력주에서 수익이 나고 난 이후의 흐름이죠. 주력주에서. 주력주에서 좀 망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몰래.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주력주가 이렇게 강한데. 어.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음, 퀀타 같은 경우에 이만 육천이백 원인데 문자 나간 게 얼마에 나갔어요? 이만 오천육백 원에 나갔죠. 설명드리는 동안에 주가가 변동이 좀 일부 나왔고, 그리고 나서도 이만 오천육백 원에 계속 움직였어요. 이게 삼 분 느리게 표시가 돼요. 사십팔 분 기준에 한번 볼 겁니다. 좀 이따. 그렇게 하고 십 분봉, 이십 분봉 다, 오, 어, 또 오 분봉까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단 말이에요. 다 잡아드리고. 결론은, 어, 개장초에 이미 십이 퍼센트 이만 오천 원 수준에서부터 또 개장초에 육 퍼센트 뜨고 올라간 이후의 흐름에서부터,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매 사인 나간 거는 이만 오천육백 원에서부터 인바이오 차익 실현하고, 아니 땅 파면 돈 나와? 한 군데서 차익 실현해야 일로 들어갈 거 아니야. 이제 에이치엠엠이나 삼성중공업 이렇게 좀 덜어낼 거라 그랬어요. 두산중공업 좀 가져가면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위치고, 음? 지금 버거운 게 팔월 이전의 물량 한진칼 버겁고, 그죠? 버거운 걸로 기준 잡았을 때 아이티 칠십 퍼센트니까 아주 따뜻한 거고, 한진칼 팔월 이전 물량이 너무 버거우신 거고, 그 다음에 대한항공을 금요일 날 좀 높게 잡았어요. 어, 십 퍼센트는 이만 육천 원 이하인데 오 퍼센트를 이만 팔천 원대 잡았단 말이에요. 그것도 이만 팔천 원 후반인가? 어찌됐건 추가 편입 가능한 위치로 설정을 하는데 거래 터지고 돌릴 때 놓고 보자는 거고요. 자동차 버겁지 않고, 한화솔루션도 버겁긴 하지만 그 현금이 부담스럽지 않다면 유지 그대로예요. LG화학 정리하고 화학 부분에 에, 비중에 부담이 없잖아요. 넷마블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만약에 현금 비중이 너무 없어서 버거우신 경우 질문을 주시고요. 그리고 서울반도체처럼 이렇게 오십이 주 이제 신고가, 예? 동진쎄미켐 다 돌렸죠. 결론적으로는. 아이티가 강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굳이 잘라내지 말자. 잘라내도 돌릴 때 자르자. 어, 근데 잘 전략이 된 것 같아요. 아직 이제 몇몇 분 정도 가지고 계신 것 같고, 서울반도체는 뭐 손실 부분이 없었고, 오십이 주 고가인데 이게 어떻게 손실이겠어. 여태까지 아픈 척을 한 거지. 서울바이오시스가 많이 힘들고, 그다음에 에코프로도 뭐 아프지 않고 사실은 미코도 은근히 좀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에프알도 마찬가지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순환 돌고 난 이후에 흐름을 기준 잡자는 거예요. 음, 그렇게 놓고 보시고요.
일단은 인바이오, 명신, 그 다음에 퀀타, 엔젠 이렇게 돌아가면은 일단 엔에프씨도 거래가 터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 보시고, 지금 기준은 이제 예, 티엘비, 예? 티엘비 가장 마지막에 상장한 쪽입니다. 근데 이제 티엘비 쪽의 흐름이 거래대금이 일단 수반돼 있고 나머지는 거래대금이 좀 안 돼. 포인트 모바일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티엘비의 경우 나는 오늘 콘타도 못 샀다, 인바이오도 못 샀고 컴퓨타도 못 샀다. 그럼 티엘비입니다. 티엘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이 그 신규주들의 상한가가 두 종목이 나오면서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에 엔젠바이오가 설정돼 있어요. 어제 상한가가. 그리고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에 명신산업이 있고, 음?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에, 긍정적으로. 그리고 종근당 바이오 같은 경우가 이제 단기 과열 지정 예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못 들어가요. 다만 이제 어제도 종종종 땡땡땡 뭐 이렇게 한 것처럼 추세가 기준이 잡힌다면, 근데 어제 기준은 십만 원 목표 주가에서 올리드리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 자락 그대로만 드렸고, 그죠? 그래서 일단은 티엘비의 그 육만 삼천 원까지는 돌파하면 따라붙을 수는 있어요. 육만 삼천 원까지는 돌파하면. 그렇게 해서 어, 이쪽도 이제 그 십 분봉 정도, 오 분봉으로 볼까요? 이틀 치면 오 분봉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오 분봉의 기준에 티엘비의 경우에 이제 기준 거래량 부분이 예, 요 정도 십오만 주, 뭐 이십만 주까지 할까요? 이십만 주. 이십만 주의 오 분봉의 양봉이면은 따라붙을 수 있는데, 그 고점 라인 자락을 육만 삼천 원 기준까지 그렇게 해서 이게 십오 퍼센트입니다. 육만 삼천 원이. 그리고 어, 밑으로 이제 내려오는 기준점을 잡았을 때 시가와 고가의 에, 티엘비 같은 경우도 이제 매직 계산기에서 기준을 잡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음, 삼오육 팔육공, 삼오육 팔육공 그 기준에 에, 저점 편입이 만약에 이제 그 똑같이 들여다 놓고 보시는 기준이었다라고 한다면 에, 오 분봉 기준에서 이제 그 오늘 예, 시초가가 얼마로 시작했어요? 그 양, 어, 강보합 영 점 오오, 그다음 마이너스 삼 점 일이, 그리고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에 또 얘도 얘기하는 사이에 움직여 아주 진짜 화딱지나게. 어? 그러니까 유리별님처럼 이제 이런 질문이 있으실 수 있어서 티엘비입니다. 십오 퍼센트까지, 우리 기준은 십오 퍼센트까지잖아. 그죠? 어, 그렇게 기준을 잡은 건데 얘기하는 사이에 이 녀석 움직이고 있어. 그럼 우리는 요 자락까지만 딱 들어갈 수 있고, 지금 방금 이제 고점 찍은 기준이 뭐 녹화만 하면 올라가 이런 날이 있죠 꼭. 어?
종목 제대로 잡고 보고 들여다보고 대처할 때, 예? 육만 사천팔백 원이 고점인데 요 고점 대비해서 이제, 에, 우리가 티엘비 같은 경우에도 결론적으로, 어, 오만 사천팔백 원 시초가에, 에, 꼬리 달고 돌릴 때 돌, 그, 들여다볼 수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신규주의, 에, 상한가 행진이 나왔기 때문에, 예? 어제 기준에 제넨바이오, 어, 엔젠바이오, 오늘 기준에 인바이오 뭐 이런 식으로 터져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얘도 이제 들여다볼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 뭐 땅 파면 돈 나오는 게 아니니까, 예? 그게 결국은 인바이오, 그 다음에 퀀타바이오, 엔젠바이오, 명신산업을 본 거고, 그 다음 티엘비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엔에프씨의 거래량만 터지면 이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보는 거고. 야, 이건 뭐 물반고기반이라, 어? 짝짓기 매매가 이제 이런 데서, 어, 형성이 되는 거죠. 누구나가 다, 누구나가 생각이 다 똑같이 형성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티엘비 그 사이에, 말하고 있는 사이에 벌써 움직임이 나왔고, 그러면은 이제 이 티엘비 같은 경우에, 에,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지점을, 에, 설정을 해서 이제 놓고 봐야 되잖아요. 어, 그 놓고 보는 부분에, 에, 삼분의 일이 시가와 고가를 잡아도 무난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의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어, 육만 천오백 원. 그럼 육만 천, 그, 육만 삼천 원까지가, 어, 설정 범위였잖아요. 그리고 오만 구천팔백 원인데 육만 원 기준 잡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범위를 오 분봉의 기준에 이십만 주 정도를 터트리면서, 어, 저기가 지지가 되고, 저기서 지지가 된 상태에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움직일 때. 그러니까 이게 장중 교육이고 외부에 계신 분들도 이 교육을 받으시면서 대처를 하시면 무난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녹화를 뜨고 있는데 이미 주가가 움직여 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외부에 계신 분들 늦었냐? 그것도 아니죠. 이렇게 있다가 이제 지금 또 육만 삼천 뭐 사백 원, 오백 원이니까 대밀렸다가 거래 싫고 움직임이 나오면 그때 또 보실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전체적인 그 흐름, 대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리고 퀸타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번 더, 어, 잡아드리면, 에, 차익 실현을 할 만큼 원활한 범위가 아니에요. 가격이, 에, 개장 초에 이제 잘, 에, 포착을 해서 난 인바이오가 아니라 퀀타로 들어갈 거야, 퀀타매트릭스 들어갈 거야 하신 분들은 시초가 대비해서 지금 얼마예요? 십육 퍼센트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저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고. 그렇기 때문에, 에, 고점 이만 칠천사백 원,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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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퀀타매트릭스 이번에는 그렇게 해서 지금 위에 모니터링하고 계시면은 인바이오 상한가, 명신산업 상한가, 예? 같이 잡아주시고, 그리고 음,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에 에, 흐름 음, 기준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퀀타매트릭스의 에, 우리가 편입 단가가 이제 이만 오천 원부터 설정이 돼 있죠. 시초가 넘기는 그 흐름에서도 마찬가지고 어, 맨 처음 올라간 게 이제 이만 오천 원 전후 뭐 이 정도 기준인 것 같아요. 이만 칠천사백 원이 고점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에, 이 퍼센트 사 퍼센트 기준 잡아도 돼요. 이만 육천구백 원 뭐 이탈되면은 어? 차익 실현이라든가. 그리고 내가 어, 이만 오천오백 원에 편입을 했다. 응? 이만 오천육백 원 그 자리에서 우리가 어, 공식 문자 사인은 거기서 나왔으니까 그럼 천오백 원 수익이잖아요. 그럼 대략 한 오 퍼센트 수수료 빼도 오 퍼센트가 나온단 말이죠. 그럼 일부 차익 실현해 놓고 또 단타 공략 재공략 하면 되잖아요. 고집 부려서 막 계속 그 기준을 잡아서 대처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고집을 부려서. 음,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래서 이제 퀀타매트릭스의 기준은 조금 그 공간이 좀 좁긴 합니다만 이만 칠천 원 이제 다시 넘기고 있어요. 그럼 공식적으로 어, 문자까지는 안 나가더라도, 공식 문자는 아니더라도 이 부분에 에, 뉴시스 속보 정부 거리두기 삼 단계 내부적으로 검토 중, 뭐 지금 나온 내용인데 바보들도 아니고 그 전부터 있던 내용은 뭐 뉴스를 뉴시스 이런 애들 찌라시에 가까운 애들 뉴스를 뭐 하려고 신경 써요. 어찌됐건 어, 결론적으로 어, 퀀타매트릭스는 에, 얼마로 기준을 잡을까요? 이만 칠천 원인데 조금 있다가 더 올려놓으면 그 가격을 드릴지 아니면 뭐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의 기준을 잡아드릴지, 그렇게 해서 일단 이만 오천오백 원, 이만 오천육백 원 공식 문자에 대한 수익 부분도 너무 이제 뭐 상한가 무조건 들어가라 이렇게 안 보고 차분히 대처하는 쪽으로 기준 잡을게요. 그럼 두 가지 전략 잡아드린 거예요. 인바이오는 그 차익 실현 부분을 단행을 하자. 예? 차익 실현 부분을 단행을 절반을 하자. 그리고 절반을 차익 실현한 거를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이제 에, 퀀타매트릭스로 공식적으로 매수사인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티엘비 같은 경우에 육만 삼천 원까지는 편입 기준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 있다. 십오 퍼센트 수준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명신산업도 어, 언급드려서 상한가 들어간 부분에 에, 물량을 갖고 계신다면은 명신산업도 절반은 상한가에서 차익 실현하자. 내일 또 오르더라도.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엔젠바이오 어제 상한가에 의해서 오늘 또 추가적인 흐름인데 거래대금은 가장 많이 터져 있습니다. 어, 그 흐름 속에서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해서 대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신규주 위주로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